증여세 폭탄을 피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모가 살던 집을 자녀에게 팔고 그 집에서 전세로 계속 살면 생길 수 있는 세금 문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겉보기엔 단순한 매매 전세 계약 같지만 잘못하면 증여세 폭탄을 맞을 수 있다고 합니다. 최근 서울 수도권 집값이 빠르게 오르면서 부모와 자녀 간 주택 거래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원래는 증여를 직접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증여세 부담이 크다 보니 양도 매매 형태도 점점 많아지고 있죠. 그런데 6월 27일 이후 가계대출 규제 때문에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최대 6억 원으로 제한되면서 자녀들이 자금 마련이 쉽지 않아졌습니다. 그래서 부모 집을 사들이고 동시에 부모에게 전세를 놓아 보증금으로 자금 일부를 충당하는 방식이 많아진 겁니다. 부모 집을 판다. 자녀 집을 산다. 부모 다시 그 집에 전세 들어가 산다. 보증금 제공. 이 구조죠. 얼핏 들으면 합리적인 것 같지만 세금 리스크가 숨어 있습니다. 법적으로 문제 없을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부모 자녀 간 매매와 전세계약 자체는 불법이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특수관계인 거래라는 점이에요. 세무당국은 이런 경우 진짜 거래인지 아니면 사실상 증여인지를 꼼꼼히 따집니다. 제대로 형식과 절차를 갖추지 않으면 증여로 간주돼 증여세를 내야 할 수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포인트. 1. 전세계약서 반드시 작성. 꼭 계약서를 쓰고 전입신고 확정일자를 받아야 합니다. 이 과정을 무시하면 계약 자체가 인정받기 어려워요. 2. 보증금 지급 시기 준수. 계약서 날짜에 맞춰서 자녀가 부모에게 보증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만약 자녀가 돈이 없어서 부모가 보증금을 먼저 내주면 세무당국은 이건 사실상 증여라 보고 과세한 사례가 실제로 있습니다. 3. 실제 거주 여부. 부모가 전세를 계약했다면 실제로 그 집에 거주해야 합니다. 만약 딸 사위와 함께 동거한다면 임대차 계약 자체가 인정받지 못하고 결국 증여세가 붙을 수 있습니다. 국세청은 단순히 등본만 보는 게 아니라 카드 사용 내역, 우편물, 통신 기록까지 확인하기 때문에 눈속임은 불가능합니다. 4. 보증금 반환 의무. 계약 종료 후에는 자녀가 부모에게 보증금을 정확히 돌려줘야 합니다. 슬쩍 넘어가면 보증금 안 돌려주고 그냥 증여한 것으로 간주돼 증여세가 추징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13억짜리 아파트를 증여로 판단받으면 무려 3억 3천만 원 증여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5. 자녀의 자금 출처 증빙. 현재 6억 원 이상 주택 매입이나 규제 지역 내 취득때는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이 의무입니다. 특히 강남, 서초, 송파, 용산 같은 투기과열지구라면 증빙 자료까지 첨부해야 합니다. 국토부 조사 리스크. 이 거래 유형은 국토교통부 정밀 조사 대상이기도 합니다. 국토부는 2025년 4월 보도자료에서 부모가 매도인, 자녀가 매수인, 부모가 동시에 전세로 들어가는 경우, 그리고 매매 대금 중 상당 부분이 부모의 전세보증금으로 충당되는 경우, 이런 사례는 직접 조사하겠다고 발표했어요. 만약 조사 대상이 되면 입출금 내역, 거래대금 마련 방법, 부모가 받은 매도대금 사용처까지 확인받아야 합니다. 위법 사례가 발견되면 3천만 원 이하 5 거래금액의 10% 이하 과태료까지 나올 수 있고 이후 국세청 세무조사로 확대될 수도 있습니다.